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아베 전 총리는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아베가 싼 거대한 똥은 여전히 일본 국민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과 일본에서 공동으로 진행한 양국 국민 감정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결과를 살펴보면 일본에 호감이 간다고 답변한 한국인은 30.6%로 작년보다 10%포인트 상승했습니다. 한국에 호감이 간다고 답한 일본인은 30.4%로 작년보다 5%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조사에서는 미중 대립 등 국제정세의 변화로 한일 관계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늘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또 연령별로는 10대, 20대는 상대국에 대한 호감이 비호감을 웃돌고 있어 젊은 세대는 여행이나 SNS 등 직접적인 경험을 통해 판단하는 한편 연령이 높을수록 고정관념이 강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일본에 대해서 대부분의 한국 응답자들이 호감이 가지 않는다는 입장이 우세한 가운데 호감이 간다는 20대가 34%로 가장 높았고 국민의힘 지지층이나 보수층에서 상대적으로 많았습니다. 한국의 경우는 젊은 층과 보수층이 일본에 대한 호감도가 굉장히 높았고 일본의 경우는 젊은 층만이 한국에 대한 호감도가 높게 나타났습니다. 일본의 경우는 한국과 반대로 나이가 많을수록 보수층일수록 한국에 대한 비호감도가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한국의 특징이 있다면 한일 관계의 변화에 따라 일본에 대한 호감도가 굉장히 크게 변한다는 것입니다. 관련 일본 기사에는 대체로 부정적인 댓글만 달리고 있습니다. 댓글 하나만 살펴보겠습니다. 연령이 높을수록 고정관념이 강하다. 악의가 느껴진다. 10대, 20대는 한일 문제에 흥미가 없거나 진상을 모르는 세대일 뿐 자신들도 젊었을 때는 똑같았다. 나이를 먹고 국익을 해치는 일과 진실을 이해할 수 있게 돼서 혐한 감정이 싹 텄다. 개인의 문화 교류는 개인의 자유지만 나중에 싫은 감정이 들 가능성이 있다는 것은 자기 책임이다. 한국과 일본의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면 한국에는 일본과 같은 혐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일본은 아베 전 총리에 의해서 혐한이 정치에까지 들어왔습니다. 그 결과 정치, 언론 등 거의 모든 곳에서 혐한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러한 일본의 혐한은 끔찍한 모습을 낳기도 합니다. 한국인은 악, 왜 증오심이 격화된 것일까? 우토로 방화 사건의 취재로 본 남자의 모습, 증오범죄의 법정비는 우토로 마을 방화범이 재판에서 4년형을 판결받았습니다. 기자의 질문에 답변한 내용을 보면 범인의 혐한 감정은 극에 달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범인은 한국인은 악, 그러한 사상이 있는 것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라고 답했고 이번 방화로 평화기념관에 전시 예정이었던 자료 50점도 소실됐는데 이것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이 답변했습니다.
어쨌든 전시물의 사용은 저지하고 싶다. 범인이 우토로 마을에 대해서 알게 된 것은 범행을 저지르기 불과 5일 전인 것으로 밝혀졌고 실제로 재일 코리안을 만나본 적도 없었다고 합니다. 일본 법원은 일단 4년형을 판결했지만 판결문에서 증오범죄에 대한 언급이 없다는 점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일본 인터넷에는 오히려 범인을 두둔하는 댓글이 대다수라는 것입니다. 믿을 수 없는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종전 후 혼란 속 토지 소유권을 알 수 없는 상황에서 불법으로 점거하고 그대로 권리를 손에 넣은 예가 전국에 수두룩하다고 들었습니다. 특히 역 앞에 1등지, 지금부터 재조사하는 것은 어려울지도 모르지만 전쟁의 역사를 남기고자 하는 사람들은 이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보길 바랍니다. 오랫동안 불법 점거이긴 했지만 최종적으로는 토지를 구입해 화해했다. 해결까지 사이의 임대료는 어떻게 했는지도 지적된 부분은 있지만 그것도 화해가 끝났을 것이다. 그렇다면 제3자가 참견할 여지가 없는 것은 사실이다. 여기까지는 좋은데 전후 방치했다는 것이 걸린다. 국가의 귀한 사업도 있었을 것이다. 내가 알기로는 여러가지 승낙하에 일본 거주를 선택했다지만 이렇게 일본에서 혐한은 이미 심각한 수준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인들은 기본적으로 역사에 대해 굉장히 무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통일교 게이트가 터지면서 자민당은 위기 상황에 놓여 있고 혐한은 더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러자 자민당이 내민 해결책이 있습니다. 바로 전쟁 위협입니다. 대만 유사시 일본에서 전쟁, 아소 부총재, 사상 최대 예산 5조엔 초과 방위비, 한국 이하, 유사 코앞에 국민의 관심을 모아야. 자민당은 위기에 몰리자 대만 유사시 일본에서 전쟁이 벌어질 수 있다며 공포 정치를 펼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본의 혐한과 공포를 본격적으로 정치에 들여온 것은 아베 전 총리입니다. 그런데 아베의 혐한과 공포 정치는 오히려 일본의 독이 되고 있습니다. 아베는 죽어서도 거대한 똥을 일본에 남겨놨고 일본 국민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국장 반대 인터넷 서명 15만 명 초과, 피폭지에서도 이의 있다, 커지는 항의, 한편 디지털 헌화도. 일본에서는 아베 전 총리의 국장에 반대하는 여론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야후 재팬에서 실시 중인 아베 전 총리의 국장에 대한 설문조사입니다. 반대가 75%나 됩니다. 반면 찬성은 23%에 그치고 있습니다. 다른 언론에서의 조사도 이와 비슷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장 반대 서명은 현재 40만 명을 넘어섰고 전국에서는 아베 국장을 반대하는 시위가 벌어지는 등 자민당은 아베를 신격화하려고 했지만 오히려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 아베 전 총리와 통일교와의 관계가 밝혀지면서 시작된 국장 반대 여론은 전액 세금인 국장 비용이 정부가 밝힌 것보다 훨씬 커질 수 있다는 주장이 나오며 더 강해졌습니다. 일본 정부는 지난달 26일 각의에서 2억 5천만 엔을 국장 비용으로 정했지만 해외 요인 경호 비용 등을 고려하면 최대 70억 엔, 한화 약 700억 원까지 늘 수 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최근 또 하나의 황당한 일이 터졌습니다. 아베 전 총리 국장 업무, 벚꽃 보는 모임과 같은 회사가 낙찰, 응찰도 한 개사뿐인가 1억 7,600만 엔. 여기에도 벚꽃 모임이 등장하는 황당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베 전 총리 국장의 기획, 연출 업무에 벚꽃 모임 행사를 진행한 회사가 낙찰됐고 입찰한 곳은 이 회사 한 곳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비용은 한화 약 10억 7천만 원이나 합니다. 과연 이번 국장에 얼만큼의 비용이 들어갈지 기대가 됩니다. 아베 전 총리는 혐한, 아베노믹스, 각종 비리 등을 저질렀습니다. 이 모든 것은 결과적으로 일본의 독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아베는 죽어서도 거대한 똥으로 일본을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국민들은 여전히 자민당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일본을 망가뜨리는 아베 신조. 기분 나쁠지 모르지만 왠지 마치 아베씨가 지금도 살아있는 것 같은 착각에 돈벌이, 돈벌이, 이야, 뭘 하든지 돈벌이. 아베는 이 회사에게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을까? 아베가 죽은 후 이 회사는 누구에게 붙을까? 아, 키시다인가? 이권과 부패, 광적인 종교투성이, 썩은 자민당. 일본은 이미 끝났다고 느꼈다. 입찰에 잘 참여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참여시킨 쪽도 미쳤다. 바보냐 자민당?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 다음 선거에는 절대 자민당에는 투표하지 않을 것이다. 이 나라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누군가 이상하다고 멈춰줄 사람 없는 거야?